군의 번호를 얘기하는 거잖아. 아시겠어요? 알겠니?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더해보세요. 5가 나올 겁니다. 그죠? 이거 더해보세요. 얼마가 나오니? 15가 나오죠? 이런 것들도 어떻게 구할 수가 있다, 얘들아. 어떻게 나올 수 있다. 저게 n군만의 합이잖아. 저 n이 군의 번호를 얘기하는 거잖아. 선생님 이거 더해보라는 건 이건 누구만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 2군만의 합을 구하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저기다가도 얼마를 대입하면 할 수가 있다. 저기다, 저 공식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2를 대입하면 나올 수 있다 이거야. 5 나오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확인해봐. 여기다, 오케이? 이거 어떻게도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저 공식에다가 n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서 3을 대입해서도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오케이? 계산해봐. 2분의 3세제곱 플러스 3. 그렇지. 마찬가지야. 이 새끼도. 오케이? 이 새끼도. this baby도 어떻게 2분의 어떻게 할 수 있겠니 얘들아? 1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해되고 있어요? 오케이? 됐죠? 그럼 마지막입니다. n군까지의 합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n군까지 합 처음부터 끝까지 더한 거죠? 됐어? 얘들아, 얘 처음부터 끝까지 더한 거지. 대답해봐. 맞아, 안 맞아? 맞지? 얘들아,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더한 건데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지? 일단 여기까지 끊어서 여기 더한 거하고 여기까지 끊어서 이거 더한 거고 여기까지 끊어서 이거 더한 거. 즉, 이 위에 있는 숫자들만 다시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내용이 나오겠지. 그러니 됐니? 어? 됐어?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될 것이냐면 얘들아, 첫 번째 숫자 뭐라고 설명할 수 있냐면 2분의 n 세제곱 플러스 n 여기다 얼마 대입한 거야? 1 대입한 거야. 두 번째 숫자 여기다 얼마 대입한 거야? 2 대입한 거야. 세 번째 숫자 3 대입한 거야. 우리의 목표 어디 몇 번째 대입한 거? n을 대입한 거. 거기까지 더하면 되겠지. 느낌이 오니? 어? 뭘 하면 된다는 소리니? 여기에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해서 n 대입한 것까지 더하라. 뭘 하면 된다는 소리니 얘들아? 요렇게 써서 갖다 붙이면 계산이 된다는 소리지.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를 해야 돼. 이 상태로 문제가 그대로 나오지 않아. 어? 이해를 해야 돼. 알겠어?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걸 구해서 그것을 뭐라고 한다라고 하면 SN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 결론만 간단하게 얘기합시다. 결론만. 오케이? N군까지의 합은 뭐가 된다는 소리야?
그 SN을 가지고 다시 어디다가 집어넣어야 된다는 소린 거니, 얘들아? 그 SN을 가지고 다시 어디다 집어넣어야 된다는 소리야? 시그마에다가 다시 집어넣어서 한 번 더 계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간단하게 얘기하면. 알겠어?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쓰기로 여기 SK라고 쓸 거야. 이해되셨어요? 어? 그걸 한 다음에 다시 어디다 집어넣어야 된다는 소리야? 어? 죄송, 죄송, 죄송. 다시 어디다 집어넣어야 된다는 소리야? 시그마에다 집어넣으면 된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그 이유를 알아야 돼, 제발. 알겠어요? 요 문제 그대로 요 스타일대로 나오면 선생님도 복습해, 공식 외워와, 안 외워주면 쳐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나도 참 쉬워. 근데 그렇게 안 나와, 문제가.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렵다라고 한 거야. 알겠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수원하고 수투에 정말 중요한 단원들이 시작되는 거야. 오케이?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앞부분은 무슨 코스라고요? 관광 코스라고요. 여러분들 관광 코스는 애석하지만 끝났어요. 오케이? 정말 끝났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 다시 한 번만 짜투리로 얘기를 해준다라고 하면, 이 관광 코스가 지나고 난 부분들을 있잖아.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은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문제를 통으로 외워서 2학년을 보냅니다. 어느 정도 내신 성적이 나와요. 3학년이 돼서 숨이 턱턱 막히죠. 왜? 모의고사 수능 문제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 절대 나오지 않고 마치 군수열처럼 배운 내용이 있으면 그 새끼를 응용하는 문제들만 나오는데, 이렇게 처음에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숨이 턱턱 막히죠. 미치는 거예요. 오케이? 나중에 돼서 수시를 써보고 수시가 안 되면 그냥 삐리비리한 대학에 갑니다. 그리고 인생을 이렇게 얘기해요. 뭐라고? 아이, 씨발, 수학은 응용력이 필요해. 머리가 좋아야 돼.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케이? 머리는 어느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오케이? 내가 하는 말이 지금 내가 지금 이런 평상시 언어가 영어로 들리지 않으면 돼요. <laughs> 어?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말이, 아, 저 새끼가 지금 한국말을 하고 있는 거다. 이 정도만 들리면 돼요. 오케이? 3 더하기 2가 5다. 이런 거 대답할 수 있으면 돼요. 다음은 다 노력인 거야, 얘들아. 알겠어? 오케이? 어떤 것에 중점을 두느냐를 기준으로 노력을 열심히 퍼부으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군수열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의 설명을 마치긴 했는데, 문제는 일단은 요걸 확인하는 걸 일단 풀어보도록 합시다. 알겠어요? 문제는 일단 요거를 확인하는 걸 풀어보도록 합시다.
즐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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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 행복해. 수학이 너무 재밌어. 사랑스러워 미치겠네. 자, 다음 같은 군수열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래서 1번 n군의 첫째 항을 구하라. 그 다음에 2번 n군까지의 합을 n군 안의 합을 구하라. 그 다음에 n군까지의 합을 구하라. 그 다음에 751은 제 몇 군의 몇 번째 항인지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셨어요? 그죠? 네, 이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2번 문제네. 어? 필기할 게 조금 많을 겁니다. 1번 n군의 첫째 항을 구하라. 뭐 쉽지 얘들아 이거? 어? 왜 일반군 탐험하는 거야? 여기 n번째 군 이렇게 있을 때 이거 탐험하는 거야? n번째 군 이렇게 있을 때 탐험하는 거야? 그러니 어? 자, 그럼 n군의 첫째 항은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 n군의 첫째 항은? 오케이? 예, 멋들만 모아본다 그랬지? 첫째 항들만 모아본다 그랬지? 오케이? 됐어? 우리 재성이가 아주 멋진 추론을 했는데 있잖아. 언제나 늘 그렇다라고 단정을 하시면 안 돼요. 아까 재성이가 이제 계차수열 이렇게 멋지게 얘기했는데 많은 문제가 계차수열이긴 하지만 100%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알겠어요? 아, 근데 아주 나이스한 추론이었어. 오케이. 자, 1, 3, 그 다음에 뭐냐 얘들아? 7, 그 다음에 13, 그 다음에 무엇이겠지? 21, 요 따위로 가겠다. 확인되니 얘들아? 오케이? 자, 그래서 n군만의 첫째 항을 보면 얘들의 개차를 가지고 있는 거네. 얘가 얼마예요? 2고, 얘가 얼마니 얘들아? 4고, 얘가 얼마니? 6이고, 얘가 얼마니? 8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의 일반항은 어떻게 되는 거겠어요? 요거의 일반항은? 요거의 일반항은? 아랫줄의 일반항 어떻게 되겠니? 아, 이 빨리 안 되나? 첫째 항이 얼마이고요? 2고요. 등차수열이지? 그렇지. 공차가 얼마인 거니 얘들아? 2인 거야. 이렇게 계산하면 뭐가 되니 얘들아? 2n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요게 몇 번째 항을 찾고자 하는 거야? n번째 항. 선생님 그냥 잠시 an이라고 이렇게 쓸게. 그럼 an은 어떻게 구하는 거니? 그 수열에 요 위에 하얀 줄에 첫 번째 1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1까지 뭐를 적는 거니 얘들아? 2k 저거를 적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1 더하기 2는 밖으로 빠져나와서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오케이, k가 되겠고, 그렇다라고 하면 1 더하기 2 곱하기 2분의 n-1 곱하기 n에 <clears throat> 2분의 n 뭐 하고 있는 거니? 이거 하면은 2분의 n-1 곱하기 n이 되는 거지. 오케이? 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없어지면서 최종적으로 뭐가 남겠니, 얘들아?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얼마? 2 이렇게 남겠네.
네.
아니잖아. 왜 얘라고 대답해? 지금 나의 낚시를 지금, 어? <laughs> 진짜. 내 계산 틀렸을 것 같아? 아니야, 낚시를 벌친 거야, 일부러. 자, 어쨌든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됐어요? 자, 그래프를 여기다 쓰겠습니다. 뭐가 나온다, 얘들아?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네. 이해됐어요? 됐지? 자, 여기다 쓰고 이제 다 찾아보도록 합시다. n군을. 왜냐면 2번 문제를 좀 봐봐. 2번 문제 뭘 구하라 그랬어?
합.
합을 구하라 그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 n군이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는 너희들이 알아야 돼. 그렇죠? 오케이? 얘들아, n군이 어떤 흐름으로 가니? 역시 추론이다. 어떤 흐름으로 가니, 얘들아? n군이 어떤 흐름으로 가니? 요 안에서 플러스 얼마가 되고 있어? 요 안에서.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어? 플러스 2가 돼 있지? 그래서 그 다음에 쓸 때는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2 몇, 에다가 얼마를 더한다? 2를 더한다. 이딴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2씩 더하고 있죠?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돼, 얘들아? 이 짓거리를 내가 부러뜨리지 않아도 부러지네요. <laughs> 이 짓거리를 얘들아 몇 번 해야 된다고? 그렇지. 몇 번 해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 총 몇 개가 들어가는지 알아야 된다 이거지? 오케이. 그래서 n-1번까지 해야 되는 거고 개수로 얘기하면 몇 개가 있는 거야? n개가 있는 거야. 여기에 총 몇 개가 있어? n개가 있어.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구할 수가 있어, 얘들아? n군 안에 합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오케이? 자, 그래서 n군만의 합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n군만의 합. 얘들아, 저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소리는 n군 안에 나오는 숫자들이 무슨 수열의 형태를 갖는다는 거고, 등차 수열의 형태를 갖는다는 거고, 오케이? 등차 수열의 합 공식을 쓰셔서 어떻게 되니, 얘들아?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였어? 아까 보니까 n개였네. 오케이? 그 다음에 곱하기 두 배의 첫째 항이네. 첫째 항 뭐지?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그 다음에 더하기 항이 총 n개 있으니까 n-1일 테고 공차가 얼마였니, 얘들아? 2였어. 오케이? 그래서 계산을 마무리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그러면 계산을 마무리 해보면 2분의 n 곱하기 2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2 더하기 2n 마이너스 2 이딴 식으로 정리가 되니까 플러스 2n 마이너스 2n 플러스 2 마이너스 2 서로 사라질 거고 남는 것은 2분의 n 곱하기 2n제곱 이렇게 되니까 최종적으로 뭔가 남겠니, 얘들아? n세제곱 이렇게 남겠지. 자, n군의 합이 뭐가 나왔습니까? n세제곱. 자, 여러분들 의미가 더 중요해요. 오케이? 얘들아, 그러면 이거 다 더하면 어떻게 구할 수가 있다, 얘들아?
4를 대입해서 4의 몇 제곱? 세제곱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 의미가 더 중요해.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또 역시 짜투리 설명. 지금 내가 n군만의 합을 구하는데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썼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 학생들이 이제 원칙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질문할 수가 있어. 무슨 질문을 할 수가 있냐면, 선생님, 시그마를 쓰면 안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 어? 합을 구하는 방법에서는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공식에서 배웠던 거나 등비수열의 합공식에서 배웠던 어떤 그런 공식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얘들아. 시그마도 있잖아. 오케이? 근데 일반적으로 웬만하면 시그마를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아시겠어요? 알겠니? 어? 쓸 수가 있긴 한데 조금 어려워. 왜 그런지 한번 볼까? 여러분들 요 안에서 지금 무슨 수열이 펼쳐지고 있어요? 일단은 시그마에다 집어넣으려면 뭐를 찾아야 되죠? 일반항을 찾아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일반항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등차 수열이니까 일반항 찾으려면 어떻게 되겠니? 첫째 항 뭐지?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얼마니? 1 더하기 n 마이너스 1 공차 얼마니 얘들아? 2 이렇게 돼 있어요. 오케이? 시그마를 집어넣으려면 이걸 아주 시그마를 집어넣으려면 n을 뭘로 바꿔야 돼요? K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n을 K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까꿍. K로 바꿔야 되는데 K로 바꿀 때 있잖아요. 오케이? 요 앞에 거는 안 바꾸고 요 뒤에 있는 건 바꿉니다. 구분이 돼요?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알겠어요? 어? 지금까지 깊은 뜻이 있었던 거야. 내가 괜히 하지 말라고 한 게 아니야. 어? 얘는 바꾸지 않는 거야. 얘는 바꾸면 100% 오답이야. 이렇게? 얘는 또 반드시 바꿔야 되는 거야. 안 바꾸면 또 100% 오답이야. 마음을 바뀌어서 여기 있는 거를 다 K로 바꿔도 오답. 여기 있는 걸 다 안 바꿔도 오답. 순서를 바꿔서 이쪽을 K로 바꾸고 이쪽을 N으로 바꿔도 오답. 이렇게 돼. 어? 그래서 지금 안 쓰는 게 좋아. 어? 알겠어? 어? 원칙적으로 이 새끼는 변하지 않는 새끼라서 안 바꾸는 거고 이 새끼는 변하는 새끼라서 바꾸는 거야. 하지만 못 알아들어도 좋아. 왜? 시그마를 안 쓰면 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그래서 n군만의 합이 n세제곱 나왔다. 이거 참고하도록 하고 3, 4번을 가도록 합시다. 3번 문제 뭐지 얘들아?
1권부터 n까지.
이건 보는 순간 쉽다라고 느껴야 돼. 그지? 1번부터 n군까지 합이잖아. 그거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들아? N세제곱이라는 것을 어디다 집어넣으면 되겠어? 시그마에다 집어넣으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계산한 시그마 K는 1부터 누구 세제곱? K세제곱인 거네. 맞니? 어? 됐어?
이렇게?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2분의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m 전체
전체 제곱. 이게 너희들 찾고자 하는 정답이야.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751. 이 문제가 좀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요 앞에까지 열심히 어려운 거 잘 견뎌서 물어봤지만, 이렇게 가장 많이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얼마는
750.
751은 됐어요? 제 몇 군의 몇 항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얘는 원칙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두 가지지만 첫 번째 지금 배운 내용을 그대로 접근을 합니다. 알겠어요? 자, 지금 751이 몇 군의 몇 항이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문제는 무슨 얘기니? 어디 가다 보면 어딘가에 751이 있다 이거야. 어딘가에 751이. 첫 번째 나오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뭐 끝에 있을 수도 있고 물론 첫 번째에 있을 수도 있어. 751이 어딘가 이렇게 있다 이거야. 그게 이게 진짜 이게 그래서 말 그대로 몇 분의 몇 항이냐 이렇게 되는 건데 우리가 찾을 때는 항상 어떻게 찾느냐라고 한다라고 하면 n군의 첫째 항하고 비교해봐서 찾아. 여기를 단번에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아시겠습니까? 여기를 단번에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머리가 너무 뛰어나서 우주의 전체 지도가 머릿속에 그려지시는 그런 분들일 거예요. 이렇게 뭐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죠. 역으로 선생님이 그 사람한테 수학을 배우고 싶을 정도로. 그게 뭐 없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 뭐 바로 한눈에 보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누군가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있을지도 모르고. 참고로 여기까지면 아직까지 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laughs> 단번에 찾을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첫 번째랑 비교를 해봐야 돼요. 알겠니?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얘들아 일단 첫 단계. n군의 첫 장이 누구지? 불러봐봐. n군의 첫 장이 누구지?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무엇이 있을까? 이것이 751이랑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겠니? 너 중에 누가?
n제곱 n제곱 맞죠?
여기 있는 위치를 잘 봐봐, 이 사람아. 어? 751이 지금 선생님이 세팅을 한 것처럼 얘를 일종의 n군의 m항이라고 하면 이렇게 세팅을 한 거 아니야, 선생님이 지금 출발이. 그러니? 어? 오케이? 그래서 이 n군 안에다가 여기 어딘가에 751이 있을 거다. 이렇게 세팅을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커야 되는 거야?
752.
751이 커야 되는 거야. 근데 그게 같을 수도 있어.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왜냐면 여기에 딱 751이 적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아시겠어요?
이해됐어? <coughs> 얘를 풀면 돼. 오케이? 얘를 풀면 돼. 근데 얘를 풀 때 있잖아. 이걸 왼쪽으로 넘겨서 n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750 이런 걸 풀지는 않아. 워낙 인수분해가 잘 안 되니까. 알겠어요? 그래서 보통 풀 때는 어떻게 푸냐면 2를 넘겨서요. 오른쪽이 얼마니 얘들아? 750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은요. n 곱하기 뭐지 얘들아?
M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이건 이제 뭘 뜻하게 되는 거니? 연속된 두 자연수가 뜻하는 거야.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연속된 두 뭐니 얘들아? 자연수를 뜻하는 거야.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짱구가 하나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연속된 두 자연수를 곱해서 750보다 작은 게 작은 걸 찾아야 되는 거지. 어? 그지? 그지? 어? 맞아, 안 맞아? 연속된 두 자연수를 곱해가지고 750보다 작은 걸 찾아야 되지. 맞니? 오케이? 선생님, 그럼 문제 병신이에요. 3하고 2 곱하면 750보다 작잖아요. 이렇게 쓰면 되겠니? 되겠어, 안 되겠어? 문제 졸라 병신 아닌데, 진짜. 저 새끼 왜 군수열이 어렵다라고 지랄인 거야? 이렇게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어때야 되겠니? 751에 750에 가장 어때야 되겠어요? 그래, 그건 지켜야 된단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됐어? <laughs> 무슨 수투의 관광 코스가 끝났다고. 관광은 아직도 계속된다. 이건 아닙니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가장 가까이 붙이셔야 됩니다. 가장 가까이 붙이고 뭐가 있을까? 이때부터는 노가다야, 진짜로. 뭐가 있을까? 선생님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뭐가 있을까? 한 20 곱하기 22 400이잖아. 그럼 요건 넘어야 될 것 같아. 25 곱하기 25가 625잖아. 오케이? 짱구를 굴리기 위해서는 거듭제곱을 외워야 됩니다.
6 곱하기 2
25 곱하기 25가 625니까 대충 26, 27이나 27, 28 중에서 내가 하나 찍어봐야 되겠는데 27, 28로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28, 27. 오케이? 87에 56, 27에 14, 19, 28에 16, 오케이? 2는 4, 오케이? 5. 어떻게 되니 얘들아? 잘 떨리는데 이거? 5, 6, 756. 오예! 그럼 찾았어. 27, 28이 아니네? 756으로 넘네?
27,
맞니? 그럼 누구가 하는 소리야?
27, 27.
얘가 얼마? 27? 얼마 얘가?
아, 28.
26이겠지. 27, 28을 했으니까 27, 26이겠지. 맞니? 어? 되셨어요? 됐어? 따라서 그때 필요한 n은 얼마다? 27이다. 이건 뭘 구했다는 소리냐면 우리가 751을 n분의 m항이라고 했기 때문에 오케이, 뭘 구한 거냐면 두 가지를 구하는 거야. 첫 번째, 몇 군에 속한지를 알게 된 거야. 맞니? 몇 군에 속한 거야? 27군에 속한 거야. 그럼 27군에 속한 걸로 가지고 우리가 어쩌라고? 오케이?
27군에 속한 걸 가지고 우리가 어쩌라고? 우리는 찾을 때 첫 장을 기준으로 해서 찾으니까 이 새끼의 비교 대상이 되는 첫 장이 누군지도 동시에 찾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 새끼의 비교 대상이 되는 첫 장도 누군지를 찾은 거야. 27군이라는 것도 찾았고 그때 비교 대상을 하는 대빵, 우두머리, 제일 잘생긴 친구 이런 것도 찾은 거야. 알겠어요? 오케이. 와, 참. 됐지? 오케이. 애들 절대 그냥 넘어가질 않는구만. 어쨌든 됐어요? 그래서 27군 첫 장 뭐니 얘들아? 27군 첫 장 무엇이지요? 오케이. 27에 뭐니 얘들아? 제곱 빼기 27 플러스 얼마? 1. 이걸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27의 제곱 진짜로 계산하시고, 오케이. 77에 704야?
703.
77에 49인데?
이거까지 다.
아, 이게 703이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첫 장이 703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얼마가 적힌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703이 이렇게 적힌다라는 했으니까 751이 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되는지도 알 수 있겠죠. 됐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703이라는 거 나왔으면 이 750이라는 것은 다시 어떻게 만들어지겠다? 703에서 2를 더한 거야. 됐어? 근데 2를 더한 거잖아. 기호 잘 보면서 잘 봐봐. 기호 잘 보면서 써봐. 2를 몇 번 더한 거야? 내가 n번째 항이라고 했네? 몇 번 더한 거야? N-1번 더한 거야. 오케이? 여기 n번째 항이라고 하면 n-1번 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맨 마지막 마무리 이것이 얼마다?
750.
751이다. 오케이? 계산은 여기 밑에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오른쪽으로 넘기면 n-1 곱하기 2. 자, 이걸 계산합시다. 703을 넘기면 얼마니, 얘들아? 49? 49? 아니다. 48?
네.
네, 48. 이렇게 될 거고. 계속해서 이제 찾아지겠네? 오케이? 자, 2로 나누면 n-1은 얼마니? 24겠고, m은 얼마니, 얘들아? 25겠고, 자, 정답을 얘기해보세요. m이 25라는 소리는 몇 군에? 20, 몇 군에? 7군에 몇 번째 항이다, 얘들아? 25번째 항이다, 이거야. 되셨어요? 오케이? 27군의 몇 번째 항이다? 25번째 항이다. 아이, 빌어먹을 정품인증. 되니? 어? 아유, 지치네. 지칠만 하지. 어려웠어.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하는데, 애석하게도 꼭 방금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기하도록 하세요.